자, 이렇게 장마가 시작된 꿉꿉한 날에는 항상 제습기를 한번 사볼까라는 그런 고민을 하시게 되죠. 그래서 내돈내산 제습기에 대한 리뷰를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LG 제습기를 LG ThinQ 앱으로 간편하게 제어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켜고 끌 수 있지만 요즘은 또 스마트 시대, 스마트 가전이 또 요즘에는 대세죠. LG에는 통합 제어하는 LG ThinQ 앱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미 추가해놓은 많은 제품들이 있는데 그 중에 제습기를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튼을 누르시면 켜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지금 이 방의 습도는 65%, 상당히 좀 습한 편이죠. ThinQ 앱의 장점은 방 안에서뿐만 아니라 밖에서 집에 들어오기 전에 미리 가전을 컨트롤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현재 스마트 제습 희망 습도는 50%, 실내 습도는 65%라는 것도 볼 수 있죠. 이렇게 5%씩 제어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바로 희망 습도가 45%로 바뀌시는 걸 볼 수 있죠. 풍량도 이렇게 앱으로 간단히 조절이 가능한데요. 예약 기능들을 제공을 합니다. 예약을 끄기, 간편 끄기, 반복 예약, 이 모두 다 컨트롤이 가능하거든요. 제품에 있는 메뉴랑 앱에 있는 메뉴가 똑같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 제습, 쾌속 제습, 저소음 제습, 집중 건조, 그리고 마지막으로 의류 건조 끄고 싶어 이러면 역시 이때도 마찬가지로 전원 버튼을 통해서 끄면 되시겠습니다. 이상 스마트한 생활, 스마트 가전, LG ThinQ 앱을 통한 제습기에 대한 간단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See you!